안녕하세요, 꼼지입니다. 오늘은 양말목으로 토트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준비 재료는 토트백의 바닥이 될 색상의 양말목 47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옆면에 사용될 색상을 준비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옆면은 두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한 가지 색상당 104개, 104개, 총합 132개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가방끈은 둘 중에 아무 색깔 하나 정하셔서 28개 혹은 그 이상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닥이 될 아이들 먼저 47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럼 가방 바닥 부분부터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고리 하나를 갖고 와 주시고요. 이 고리 하나를 X자로 꼬아서 반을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를 한 번 더 X자로 꼬아서 반을 접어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이 됐습니다. 이렇게 네 가닥이 됐으면 다른 양말목 하나 갖고 오셔서 반을 접어서 넣으셔도 되고, 이 상태에서 이 가운데 구멍에 중간 지점을 이렇게 넣어서 반만 갖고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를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어주면 또 이 반 접은 것끼리 이렇게 구멍이 생겼을 거예요. 이 구멍에 또 양말목을 반만 나오게 이렇게 또 넣어주세요. 그래서 또 이 두 고리를 반을 접습니다. 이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고리에 손가락을 이렇게 잠깐 걸어 놓으시고요. 양말목 X자로 꼬아서 반을 접어주신 다음에 이 고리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럼 총 지금 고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갔어요. 총 10개 고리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었으니까 나머지 6개를 더 진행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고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제 이 코 하나하나마다 고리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가 1단이고요. 2단, 2단 고리 하나하나마다 양말목을 넣어줄 거니까 양말목 10개가 또 필요해요. 10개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 고리, 마지막 고리, 이렇게 벌어져 있는 고리를 하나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여기부터 새로운 양말목 고리 하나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 양말목이 접었을 때 이렇게 위로 가게, 아래 고리 있고 위에 이렇게 가게, 방향이 이렇게 될 건데요. 이 고리에 오른손 검지손가락을 뒤쪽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넣은 다음에요. 한 바퀴 꼬아줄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10번째 고리에 지금 새로운 양말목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 말고 이제 그 옆에 코에 양말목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반을 접어서 오른쪽 엄지손가락 들어가고 왼쪽에 있는 고리를 가지고 나옵니다. 나오면서 검지손가락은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그 옆에 코에도 양말목을 넣고 반 접어서 엄지 넣고 갖고 옵니다. 이 방법으로 나머지 끝에 여기까지 양말목 넣어서 고리를 엮어주세요. 끝까지 이렇게 됐으면요. 이 아이를 이제 다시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려줄 거예요. 항상 진행 방향은 왼쪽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고리는 오른쪽 방향에 있고요. 진행 방향은 왼쪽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그 다음 단은 양말목이 9개가 필요합니다. 9개가 필요하고요. 이제 어디로 들어가냐면요. 이 고리 연결되어 있는 바로 이 코 위에 이렇게 큰 구멍이 있어요. 이 위쪽에 이 사슬 모양 바로 아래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되고요. 헷갈리시는 분들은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이 네 가닥을 한꺼번에 잡고 드시면 이렇게 큰 구멍이 있는데요. 이 구멍마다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구멍에 이렇게 양말목 넣어주시고요. 똑같이 반 접어서 오른쪽 손에 이렇게 빼주시고요. 또 옆에 코도 이 사슬 모양 바로 아래 이 큰 구멍에 넣어줍니다. 그럼 총 여기 마지막 코까지 똑같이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4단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돌려서 이제 5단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5단까지 완성을 하셨으면요, 바닥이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가방 옆면 올라가도록 할 건데요. 가방 옆면에 사용될 두 가지 색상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바닥이랑 옆면이랑 같이 연결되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 고리가 맨 왼쪽에 있고요. 얘를 이렇게 돌리셔서 방향이 이쪽으로 가게 이렇게 세로가 길게 이쪽으로 편물을 돌려주시고요. 이 바닥을 잘 보시면 옆에 이렇게 세로줄이 있을 거예요. 세로줄이 있죠? 그리고 그 바로 오른쪽 옆에 이렇게 코가 있을 거예요. 이 고리 밑으로 쭉 타고 내려가면 바로 이 구멍이에요. 이 구멍에 양말목 하나 넣어주고요. 넣어서 빼내줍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 세로줄 기준으로 바로 옆에 코 있을 거예요. 거기에도 양말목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지금 넣은 곳 말고 그 옆에 코, 옆에 구멍에 여기에요. 여기에 새로운 양말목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총 옆면은 3코를 넣어 주었어요. 그리고 얘를 다시 이렇게 돌려서 이제 이 위쪽에 사슬 모양 보이시죠? 이 사슬 모양 아래에 각각 한 코씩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를 넣어주세요. 구멍은 위에 하나, 둘, 셋, 네 가닥 바로 아래 이 큰 구멍이에요. 양말목 넣고 엄지 넣어서 빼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옆에 코에 넣어주세요. 또 옆에 코. 이런 식으로 쭉 마지막 코까지 이 작업 반복해 줄게요. 이렇게 끝까지 왔으면요, 다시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보시면 지금 이 고리 들어간 이 구멍, 여기에다가는 안 넣을 거예요. 그 구멍 말고 바로 옆에 이 세로줄 양 옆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바로 그 옆 코, 이렇게 총 3개가 들어갈 거예요. 여기 지금 이 고리 연결된 구멍에 안 넣고 그 옆에 큰 구멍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었으면 이 세로줄 바로 옆에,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이 큰 구멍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얘를 다시 이렇게 돌려서 각 코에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각 코마다 하나씩 넣어서 총 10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또 한 단이 끝난 거고요. 이제 끝까지 색상이 끝났으면 다른 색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 다음 다른 색 준비하셔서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쭉 넣으시면 되고요. 한 색깔이 끝날 때까지 넣고 이제 그 다음 색깔 또 바꾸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이제 이 주황색이 끝날 때까지 다른 색을, 저는 보라색으로 했는데요. 이 보라색을 넣어서 한 코에 하나씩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주황색 마지막 색까지 이렇게 왔으면요. 모양을 살짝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가방이 위로 갈 수 있게 이렇게 퍼지지 않게 위로 모양을 조금 다듬어 주시면서 진행을 하실 거고요. 이제 보라색이 끝났으니까 주황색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첫 코부터 또 주황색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또 주황색이 되었고요. 이제 보라색도 한 단 또 채워주실게요. 지금 이렇게 하는 방식대로 원하시는 높이만큼 채워주시면 되세요. 한 코에 하나씩 한 단마다 색을 바꿔서 원하시는 높이만큼 진행을 해줄게요. 그러면 원하는 높이만큼 하신 후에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방법, 가방끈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렇게 마지막 색까지 왔고요. 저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까지 떠주었어요. 이렇게 9단까지 떠주고 난 후에 가방끈을 만들 건데요. 가방끈은 양쪽에 달아줄 거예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그래서 총 28개의 양말목이 필요하고요. 이쪽 14개, 이쪽 14개, 이렇게 양쪽으로 14개씩 해서 28개가 필요해요. 이제 이 상태에서 저는 가방끈은 마지막 단수에 양말목 색깔이랑 똑같이 맞춰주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끝난 고리가 있을 거예요. 이 고리 두 가닥을 바로 왼쪽 코 이 가운데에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넣어줄 건데요. 이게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 코 옆에 코에도 뒤쪽과 앞쪽이 있는데요. 이 고리 뒤에 고리 같이 잡아주시고요. 앞에 꼬리는 앞에 코랑 잡아서 이렇게 얘네들을 이렇게 합쳐주시는 거예요. 한 구멍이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양말목, 가방끈이 될 양말목 반만 반고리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반고리 들어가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 잡아준 고리 구멍에다가도 이렇게 또 반고리 넣어서 또 접어주시고요. 또 이렇게 구멍이 생겼으면 반고리 접어서 이렇게 사슬 모양이 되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럼 나머지 양말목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한 개만 냅두고 나머지 양말목 하나, 둘, 세 개까지 했으니까 나머지 10개, 10개는 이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됐으면요. 이제 이 고리가 가방끈, 이렇게 가방끈이 이런 모양으로 되는데요. 얘가 원하는 위치 한번 보시고, 아니면 여기 이렇게 딱 접었을 때 같은 위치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번째에 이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사슬 사이에 이 고리를 이렇게 넣고 뒤에 고리 잡고 또 이 속에 있는 고리 잡아서 구멍을 한 구멍으로 만들어 주고요. 저희 이 양말목 하나 고리 남겨줬잖아요. 그거를 이 고리 사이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세요. 그런 다음 이제 뒤쪽 이 가방 안쪽에 있는 이 고리를 바로 왼쪽 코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갖고 나오고요. 이제 이렇게 고리가 생겼으면 두 번 세게 묶어줍니다. 리본 크기 적당히 보셔서 두 번 묶으실 분들은 두 번 묶으시고 세 번 묶으실 분들은 세 번 묶으세요. 그럼 이렇게 한쪽 면에 가방 끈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반대쪽도 가방끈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렇게 딱 접었을 때 이 고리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 같은 부분에 가방끈을 만들어 줄 거예요. 리본이 이렇게 돌렸을 때 만약에 오른쪽에 있으면 첫 시작을 오른쪽으로 해서 왼쪽에서 끝나고 왼쪽에 리본이 생기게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리본이 같은 위치에 하고 싶다 하시면 왼쪽에서 시작을 해서 오른쪽에서 끝나고 오른쪽에서 리본을 묶어주시면 되세요. 저는 리본을 반대쪽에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번에 왼쪽에 생기게끔 할 건데요. 그래서 첫 시작을 오른쪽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이 같은 위치면 여기서 하나, 이 끝에는 제외하고요. 하나, 둘, 세 번째 코 여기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럼 똑같이 14개 준비한 것 중에 하나는 빼두고요. 나머지 13개로 이 사슬코를 만들어 주세요. X자로 반 접어서 아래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반으로 접고 또 이 구멍에 반고리 접어서 빼줍니다. 그럼 또 이렇게 사슬 모양이 생겼고요. 이 구멍에 또 양말목 반고리 접어서 반으로 만들어주세요. 이 방법으로 쭉 또 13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사슬고리 다 만들어줬으면 반대쪽에 또 하나, 둘, 세 번째 반대쪽 고리와 같은 위치에 코와 코 사이에 구멍을 맞춰주시고요. 남겨뒀던 양말목 하나를 그 구멍에 통과를 시켜주세요. 그리고 이제 안쪽에 있는 고리를 바로 옆에 왼쪽 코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이 애를 두 번 세게 묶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토트백이 완성이 되었고요. 지갑이랑 핸드폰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더 큰 크기를 원하신다면 바닥에 사슬 개수를 더 늘리시고요. 위에 단수를 더 높게 잡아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가방끈이 너무 짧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총 13개의 고리로 했는데요. 20개, 30개 원하시는 길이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